안녕하세요. 오늘도 수아처럼 수아입니다. 네, 이건 지금 제 휴대폰 배경화면이고 제가 좋아하는 핑크 핑크 핑크예요. 이렇게 휴대폰 배경화면으로 인사드린 이유는 아주 좋은 앱이 있다 그래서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. 요즘은 메모 같은 것도 휴대폰으로 하는 그런 시대잖아요. 특히 저같이 할 일을 많이 까먹으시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정리도 잘 돼 있고 아주 깔끔한 어플이 있어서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. 어플을 다운받아 볼게요. 저는 안드로이드이기 때문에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메모 위젯 들어가면 이 메모 위젯이라는 어플인데요. 일단 설치해 볼게요. 열기 누르면 그럼 바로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어플을 실행하자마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메모를 등록할 수 있어요. 자, 메모를 등록해 볼게요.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위에 누르면 제목, 제가 김치 광고를 업로드해야 돼서 광고 업로드라고 적은 다음에 광고 업로드를 하려면 촬영을 해야 되고요. 할일 추가 눌러서 영상 컷 편집을 해야 되고요. 또 추가해서 썸네일을 만들어야 돼요. 여기서 제가 완료한 것은 이렇게 눌러서 완료된 할일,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도 있고 다시 돌아가서 하지 않았을 땐 이렇게 네모칸으로 비워둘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색깔도 변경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핑크색으로, 사실 핑크색을 좋아해서 이렇게 해서 되돌아가기 버튼을 누르면 핑크색으로 한 가지의 메모장이 선택된 거예요. 자, 그럼 두 번째 플러스에서 세분화시키지 않아도 되는 것들은 네, 연필을 선택해서 제목 백신 2차 접종 이렇게 하고 오후 3시 강남 연세의원 이렇게 적어놓고 색깔은 이번엔 노란색으로 해볼게요. 그리고 왼쪽에 보면 사진 추가도 할 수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사진첩을 열어서 사진을 선택하고 적용을 누르면 이미지 편집도 가능해서 이 부분만 잘라서 적용을 누르고 완료. 이렇게 사진까지 같이 저장할 수 있어요. 자, 일단 두 가지를 입력해봤는데요. 이렇게 저의 메모를 다른 사람이 보는 게 싫으면 설정에 들어가서 암호 잠금을 해서 암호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백업을 누르면 구글 드라이브를 통해서 메모를 안전하게 백업하고 복원할 수도 있어요. 메모를 클라우드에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이렇게 동기화를 시작해서 구글이나 페이스북, 애플을 통해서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첫 화면 설정을 해볼게요. 첫 화면 설정에 체크를 하고 설정을 눌러서 테마 변경. 저 같은 경우에는 메모 전체 보기 이게 좋아서 이걸로 바꿨고, 배경사진 이렇게 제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쓸 수도 있고 추천 배경도 있고 프리미엄 배경도 있고 그냥 컬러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보면 여기 이 그림이 마음에 들어서 이 배경으로 이렇게 원하는 부분을 선택해서 적용. 24시간 형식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, 날씨나 미세먼지 정보도 표시할 수 있고요. 자, 휴대폰을 껐다 키면 이렇게 아까 설정해 놓은 부분이 첫 화면으로 뜨는데요. 이렇게 밀어서 여기 누르면 바로 홈 화면으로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해요. 근데 이렇게 첫 화면으로 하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화면에 위젯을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. 위젯을 만들어 볼게요. 메모 위젯 누르고 저는 2 곱하기 2로 추가 눌러서 이 백신 거부터 만들려면 위젯 디자인 설정 누르면 글자색, 검은색, 배경색 직접 선택해서 중요한 거니까 빨간색으로 하고 테두리색도 검은색으로 이렇게 해서 왼쪽 정렬, 글자 꾸미기에서 색깔은 중간 정도 색깔에 긴 스크롤 기능 사용, 이렇게 글씨 크기를 조금 키워서 이 예시를 보면서 자기가 꾸며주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한 다음에 X를 누르고 완료를 누르면 이렇게 밖에 제가 보기 편하게 이렇게 위젯으로 만들어져서 이 위젯을 누르면 바로 어플로 돌아갈 수 있게 돼 있고, 완료를 누르면 바로 메모를 자세하게 볼 수 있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스크롤이 가능하다고 돼 있기 때문에 글씨가 길 때는 이렇게 스크롤 기능도 돼 있어요. 자, 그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이번에는 작게 1대1로 해서 김치 광고 업로드, 위젯 디자인 설정, 이번 거는 글자색 흰색에 배경 투명 배경, 테두리색 흰색에 중간 글자에 글씨를 크게 해서 귀찮으니까 기본값으로 저장하고 X 누르고 완료를 누르면 짜잔, 이렇게 제가 좀 더 크게 보고 싶으면 이렇게 볼 수 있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수정도 가능한데 이 빨간색이 제가 봤을 때 너무 무서워서 배경을 바꿔보도록 할게요. 위젯 디자인 설정에서 배경을 누르면 사진 배경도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럼 전 여기에 이 접종 정보를 선택해서 배경으로 한 다음에 이걸 완료를 누르면 이렇게, 어머 글씨가 안 보이네. 다시 설정하면 되지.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하면 이렇게 이런 사진 배경으로도 메모를 만들 수 있어요. 제가 다른 메모 어플들도 사용해봤지만 이렇게 편리하면서도 깔끔하게 쓰는 메모 어플이 별로 없어서 사용을 못하고 있었거든요. 내 맘대로 사용할 수도 있고 첫 화면으로 쓸 수도 있고 배경화면이나 꾸미는 것도 되게 예뻐서 아주 좋은 것 같은 메모 위젯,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그럼 우리 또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